여러분들은 타고난 장애를 극복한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 사람의 업적을 떠나 스스로의 한계를 돌파한 그 모습만으로도 진심 어린 감동을 받고 박수를 보내는 일이 많습니다. 귀머거리 벙어리 장님이라는 인간으로 최악의 조건을 타고났지만 극복해낸 헬렌 켈러. 20대 이후 작곡가에겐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청각장애를 앓다가 마침내 청각을 완전히 잃은 이후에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교향곡인 9번 합창교향곡을 완성한 베토벤. 루게릭병으로 2년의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지만 겨우 손가락 끝만 움직일 수 있었지만 그 뒤로 55년이나 삶의 끈을 놓지 않고 마침내 아인슈타인과 쌍벽을 이루는 위대한 물리학자가 된 스티븐 호킹. 이런 위인들의 사례를 보면 신체적인 장애는 인간의 무한한 의지 앞에서 단지 불편한 것에 불과하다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도 이런 장애를 극복하고 위인으로 칭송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초등학생이 즐겨보는 위인전에 요즘도 단골로 등장하는 인물이죠. 바로 노구치 히데요, 일명 닥터 노구치로 알려진 인물. 일본에선 지폐 1000엔짜리의 모델이 되기도 했고 의학의 아버지, 일본 의학의 선구자로 노구치 히데요상을 제정해 수여하고 있을 만큼 국가 차원에서 추앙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일본인 모두가 진심으로 그를 존경하고 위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한 일본인의 이야기를 통해 노구치 히데요의 행적과 그 실체를 조명해 보겠습니다.
노구치 히데요는 일본 의학을 빛낸 위대한 인물이고 손의 장애를 극복한 인간 승리의 표본이라 알려져 있죠. 그는 어릴 때 화상으로 왼 손가락이 모두 붙어버리는 불구가 되었어요. 그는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으로 의사가 되기로 결심하고 장애인이라는 차별 속에서도 의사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손을 본 환자들이 진료를 기피하자 병원 개업을 하는 대신 세균학, 병리학으로 눈을 돌려 연구에 매달렸고 미국의 세계적인 의학자 플렉스너 박사를 청나라에서 우연히 만나 삼고초려 끝에 미국으로 건너갔죠. 그는 미국의 엘리트도 가기 힘든 록펠러 연구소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뱀의 독을 해독하는 혈청의 개발, 당시 치명적이던 매독의 뇌병변 연구, 그리고 황열병의 원인균을 찾아낸 엄청난 업적으로 노벨의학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일본의 근대화가 진행되던 1910년대의 일이었으니 얼마나 큰 성과인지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는 중남미에서 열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직접 그곳으로 가 환자들을 살려내는데 크게 기여했어요. 안타깝게도 그는 황열병을 연구하기 위해 아프리카의 가나로 갔지만 1928년 52세의 나이로 황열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는 일본, 아니 세계 의학 발전에 크게 기여한 위대한 의학자가 맞습니다. 하지만 의학자가 아닌 위인으로 타인의 본보기가 될 만한 삶을 보냈는지 한번 판단해 보시겠어요? 우선 그가 왼손이 불구라 심한 차별을 받고 환자들이 진료를 거부해 개업을 못했기 때문에 세균학으로 어쩔 수 없이 전환했다는 것부터 사실이 아니랍니다. 노구치는 이미 16살에 후원자가 수술비와 치료비를 전액 지원해줘 손수술을 받았고요. 일상생활이 가능한 상태까지 회복했어요. 그가 병원 개업을 하지 못한 이유는 아주 단순해요. 후원자가 지원해준 넉넉한 생활비와 후원금을 전부 주색잡기로 탕진해서 개업 자금을 날려 먹었기 때문이었답니다. 그리고 그가 밝혀낸 것으로 칭송받은 황열병의 원인균은 황열병과 아무 관계없는 세균이라고 훗날 밝혀졌어요. 황열병은 세균이 아니라 바이러스를 통해 감염되는 병이니까요. 노구치가 살던 시대의 현미경으로는 세균은 볼 수 있어도 바이러스를 볼 수 없었거든요. 결국 의학계의 조사가 착수되었고 노구치가 생전에 소아마비, 트라코마, 광견병의 원인균을 발견했다고 한 것은 검증 불가, 즉 연구가 잘못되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물론 100년 전 그 시대에는 바이러스라는 개념조차 없었고요. 그래서 무조건 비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뱀독의 혈청, 매독 병원체 발견 등 선구적인 연구 자체는 세계 각국에서 인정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연구 성과 중 다수가 후대에 잘못된 것으로 판명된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매독의 연구 과정에서 매독균을 미성년자들에게 주입하는 비인간적인 인체 실험을 자행했습니다. 이 때문에 피실험자들의 부모에게 고소를 당하기도 했고요. 아무리 당사자 동의를 받았다고 해도 100년 전이라고 해도 미성년자에게 그런 끔찍한 실험을 한 사실은 어떠한 변명의 여지도 없어요. 그가 일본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비난받는 이유, 위인으로 평가할 수 없다고 하는 이유는 지저분하고 방탕한 생활, 그리고 절대 존경할 수 없는 추한 인격과 품성 때문입니다. 그는 시골에서 도쿄로 상경하면서 후원자에게 장교 월급보다 많은 돈을 매월 지원받았어요. 하지만 돈을 받는 즉시 요정과 유곽에서 탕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돈을 빌리거나 고가의 책을 도둑질해 팔아먹는 등 범죄 행위도 서슴지 않고 방탕한 생활을 지속했습니다. 그가 청나라 의료 사절단에 뽑히게 되자 후원자는 그에게 공무원 1년치 연봉에 달하는 거금을 여비로 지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금을 받자마자 요정과 유곽에서 탕진해버렸고 주변 사람들에게 간신히 돈을 빌려 청나라에 갔어요. 거기서도 러시아 정부와 청나라에서 지원한 2600엔의 거금을 주색잡기로 모조리 탕진하고 도망치듯 귀국했답니다. 청나라에서 한 가지 수확은 미국의 플렉스너 박사를 알게 된 것이죠. 일본으로 돌아온 그는 플렉스너 박사를 만나러 미국에 가기 위해 후원자에게 200엔 그리고 명문가의 딸과 약혼하며 유학비 명목으로 500엔의 자금을 지원받았어요. 700엔의 거금을 또 며칠 만에 친구들과 요정에서 놀며 모두 다 써버렸고 30엔 밖에 남지 않았답니다. 또 다시 후원자에게 찾아가 빌며 300엔을 추가로 뜯어낸 그는 약혼녀도 놔둔 채 미국으로 떠나버렸습니다. 결국 약혼 명목으로 돈만 뜯어내고 나중에 미국인 여성과 결혼해버렸으니까 그야말로 사기를 친 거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돈만 받으면 유흥가에서 다 써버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빚을 지는 바람에 아무도 그에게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 일본 지인들은 물론 고향 부모님에게까지 돈을 보내달라고 닥달했다네요. 1914년 노구치는 록펠러 연구소에 들어가서 당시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보다 많은 월 5,000달러의 거금을 월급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허나 그 큰 돈마저 월급을 받는 즉시 탕진해버렸고요. 일본에 잠시 귀국할 땐 비행기 요금이 없어 또 다시 친구들과 후원자를 비롯해 거짓말을 해가며 여기저기 돈을 빌렸다고 해요. 이처럼 죽을 때까지 주색 잡기에 모든 돈을 탕진해왔고 향락과 낭비 때문에 그가 아는 모든 사람에게 돈을 빌리고 거짓말로 일관하며 제대로 갚지 않았어요. 그는 평생 후원자와 주변 인물들에게 큰 피해만 입힌 존재였죠. 심지어 병든 노모를 돌보기는커녕 오히려 돈을 보내라며 민폐만 끼친 그가 위인으로 타의 모범이 될 만한 인물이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일본인으로 가장 금기인 모두에게 폐만 끼치는 사람, 그런 노구치가 일본을 대표하는 위인이라뇨? 과거에는 그에 대한 의혹과 추문이 쏟아져도 일본 의학에 끼친 영향과 업적 때문에 쉬쉬했었어요. 하지만 1990년대에 그의 막장스러운 인성과 문란한 사생활이 폭로되며 환상은 전부 깨진 지 오래입니다. 때문에 2004년 노구치가 천엔 지폐의 모델이 된다는 말에 일본 내에서도 반대 목소리가 컸어요. 하지만 과거에 그를 너무 미화해버렸고 일본을 대표하는 인물로 해외에 선전한 바람에 스스로 체면을 깎을 수 없는 일본 정부가 어쩔 수 없이 노구치 미화를 계속한다는 말이 많아요. 결국 2024년 발행되는 지폐에는 노구치 대신 노구치의 스승이자 고결한 성품을 지니고 의학적으로 더 뛰어난 업적이 증명된 키타사토 시바사부로가 들어갈 예정이죠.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네요. 어째서 한국에서는 여전히 노구치 히데요를 훌륭한 인품과 모범적인 사생활을 가진 위인으로 소개하고 있는 거죠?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성심성의로 노모를 모시는 인격자로 묘사한 위인전이 한국에는 지금도 몇 종류나 출판되고 있다는 말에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한국에도 위인들이 많을 텐데 굳이 그를 위인으로 칭송하는 이유가 정말 궁금해요.
네, 일본에 있을 때 상당히 비판적인 논조로 이야기를 했던 지인의 생각과 저의 사견을 좀 더해서 매끄럽게 구성해봤습니다. 노구치 히데요, 의학적인 업적만 본다면 확실히 뛰어난 인물 맞습니다. 나중에 연구가 오류로 판명된 것은 많지만 당시 불치병에 가까웠던 매독, 여기에 대한 깊은 연구와 또 중남미에서 열병을 치료하는데 기여했던 사실, 이 자체는 큰 업적이 맞습니다. 그것까지 부정하는 건 왜곡이죠. 물론 전부 세균 때문이라는 노구치의 가설은 그 자체가 오류지만 당시의 의학 수준은 생각하면 끔찍할 정도였죠. 거의 유사의학 수준. 지금 같으면 큰일 나는 중독성 금지 약물을 애들 감기약이라고 버젓이 팔던 시대니까요. 그래서 노구치의 업적 그 자체는 인정하지만요. 저자의 행실이 과연 위인이라고 할 수 있나요? 인간으로서는 개막장이죠. 인간 폐기물급. 매독 연구한다고, 아니 미성년자한테 매독균 주사한다는 게 사람 대가리에서 나올 생각이냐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노구치가 의학보다 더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요. 돈 땡겨오는 능력은 조희팔 이상인 것 같아요. 무슨 돈만 있으면 저렇게 미친 듯이 날려먹고 탕진하고, 돈 주면 그날로 또 날려먹고 탕진하고, 허구한 날 사기치고 거짓말하는데 어디서 또 돈을 땡겨와요. 사람들이 아주 끊임없이 돈 대주잖아요. 그것도 당시로서는 엄청난 거금을 어릴 때 선생님, 친구들, 친지, 동료, 후원자, 의학계 스승, 일본 정부, 청나라, 러시아, 사기, 약혼 집안, 미국의 연구소 동료들 등등. 와, 저렇게 돈을 땡겨가지고 미친 듯이 유곽이나 요정에 가서 지금 시세로 하루에 몇 천만 원씩 써버리는데 또 어디선지 돈을 계속 땡겨와요. 이 정도면 조희팔 능가하지 않나요? 후원자들이나 주변인들은 무슨 돈 찍어내는 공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만큼 당했으면 진저리가 날 법도 한데 그러고도 돈을 계속 내줄 정도면 야, 얼마나 혓바닥으로 돈을 땡기는 기술이 대단한 건지 아마 현대에 태어났으면 글로벌 다단계의 황제로 등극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제가 이런 봉창 두들기는 소리 하려고 만든 영상은 아니고요. 참 어처구니가 없는 게 요즘도 한국에서 출판되는 위인전에 노구치가 어릴 때 차별과 멸시 속에서도 다른 이들을 돕고 착한 품성으로 돈에 쪼들리면서도 고결한 인품과 타인의 어려움을 돕는 인정으로 의학계의 별이 되는 그런 판타지 같은 인물이 나와요. 심지어 노모를 위해 갖은 고생도 마다하지 않는 인물요. 이게 누군가요? 일본에서도 인성으로는 도저히 봐줄 수가 없는 인물이라고 하는데 뜬금없이 한국에서 일본 우익도 쪽팔려서 안 하는 짓을 왜 하냐 이거죠. 아직도 우리나라 출판업계에는 과거에 일본 문화 개방하기 전에 그냥 번역서 베껴서 이름만 바꿔서 내놓던 그런 위인전집들이 여전히 내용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검증도 안 하고 표지만 바꿔서 재탕, 삼탕, 열탕, 스무탕까지 울고 먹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아요. 또 노구치 미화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닥터 노구치라는 만화가 있더라고요. 이게 한국에서도 꽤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 타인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고 검소하고 고결한 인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미지로 기억하는 사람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그 만화 한 권 보다가 도저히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을 자세히는 모릅니다. 이 때문에 한국에서 오히려 왜곡하고 미화하는 기현상이 여전히 보이는 것 같네요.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사람의 의학적인 업적은 폄하해서는 안 되고 어디까지나 위인과는 백만 광년 떨어진 남의 돈을 땡겨먹는 능력 하나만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게 요지죠. 문제는 평소에 애국, 애국 외치는 사람들이 블로그에다 버젓이 노구치 히데요 일대기에 감명을 받았다고 아이들을 위해 추천한다고 독후감 쓰고 이래요. 이런 글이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이런 글 보면 일본 혐한 우익들이 아주 쌍수 들고 환영하겠어요. 반일 외치는 사람들은 속으로 일본 미화하고 있다고요. 제가 가장 우려하는 건 위인전을 보는 게 어른들이 아니잖아요. 한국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어린이들, 청소년들입니다. 거창한 거 생각하기 전에 이런 부분부터 우리 어른들이 왜곡된 것을 바로잡고 아이들에게 정확하게 알려줄 의무가 있다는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다양한 관점과 시각에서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